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냥 이름만 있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진짜 대한민국. 그리고 그 대한민국은 대한국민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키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피오름 있다. 부둥킨 두 팔에 솟아나는 하얀 옷에 핏줄기 있다. 지키는 가슴 안고 사라졌던 이 땅에
영원할 것 같던 그 겨울도 가고 이제 봄이 옵니다. 더 아름답고 더 따스한 봄을 우리의 두 손을 함께 잡고 함께 만들어 갑시다.
제가 꿈꾸는 대한민국은
더 이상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을 원합니다.
예술인에게 희망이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평범한 일상을 찾아줄 그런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누구나 잘 사는 나라를 위해, 누구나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
문화 강국을 위해,
문화 강국을 위해
서로를 존중하며 조화롭게 사는 대한민국을 꿈꿉니다.
진실이 침묵하지 않고 정의로움이 힘이 되는 나라. 대한민국이 공정하고 정의로우며 모든 국민이 안전하고 행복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이들에게 떳떳한 나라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술인을 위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고 사회와 사회를 이어주고 국가와 국가를 이어주는 예술과 문화가 넘치는 그런 나라가 되길 희망합니다.
언제나 언제나 드렸던 말씀처럼 여러분의 위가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옆에 서서 국민이 괴로울 때는 제가 앞장서고 우리가 모두 즐거울 때는 뒤에서 뒷바라지하는 진정한 대림, 진정한 공복의 길을 뚜벅뚜벅 흐트러지지 않고 초심을 갖고 그대로 계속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우리의 삶, 서민들의 삶과 이재명의 참혹한 삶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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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준비된 대통령 후보
이재명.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재명입니다.